네, 안녕하세요. 거성컴퓨터학원 조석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제 설명드렸던 그 2022 버전, 사실 정확히 엄밀히 따지면 2019 버전에서의 배치 작업을 설명을 드리려고 동영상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2019 버전을 체험판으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오토데스크 코리아에서는 무료 체험판으로 2022 버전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2022 버전으로 영상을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2019 버전을 찾아봤는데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2019 버전을 좀 구할 수가 없어서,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좀 알아보니까 2019나 2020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인터페이스는 거의 비슷한데, 근데 비슷하긴 한데 달라요 또. <laughs> 네. 그래서 그 2019 버전에서 시험에 응시했던 분들께 물어보니까 2022 버전 같은 경우는 그 배치 1탭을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 배치 1탭을 클릭을 하시면은 상단에 배치 탭이 뜹니다. 그래서 이 해당하는 배치 탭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배치 2를 선택을 하고 배치 탭을 클릭하면 이 배치 탭에 속해 있는 리본 메뉴가 떠서 여기에 있는 이 직사각형을 통해서 이제 그 viewport를 좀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2019 버전에서는 제가 이제 물어보니까 이게 안 뜬다고 하더라고요. 아예 배치 탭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제 좀 고생을 했는데, 아예 그냥 메뉴를 사용하지 않고 단축키로 작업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화면 반절, 캐드화면 반절 이렇게 놓고 모형 탭에서 일단 기본적인 작업은 다 완성이 되어 있어야겠죠. 이 부분까지는 아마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치수 설정하고, 그 다음에 치수 설정 같은 경우는 D엔터에서 이 치수 스타일 관리자에서 이제 치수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LA 엔터 도면층에 가서 이제 도면층 설정을 하시고, 문제에 이제 주어져 있는 대로, 그리고 ST 엔터를 해서 이제 문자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문자 설정은 왜 안 돼 있냐? 굴림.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모형 탭에서 작업이 다 끝나면은 배치 1탭에서 CAT2급 시험에서 주어져 있는 이 조건을 보고 작업을 진행을 하셔야겠죠. 예. 자, 주저리 주저리 설명이 많은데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limits로 구역을 설정을 해야겠죠. LI, MI, TS, 엔터. 그래서 A4 용지 가로 규격으로 용지를 설정을 해야 되니까 0,0 엔터, 그 다음에 297,210 엔터. 그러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limits로 A4 용지 가로 그 구역을 설정을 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도면층을 0으로 놓은 상태에서 대개 보면은 모형 탭에서 작업을 하고 배치 탭으로 넘어오면 도면층이 치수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도면층이든 간에 일단은 0으로 일단 설정을 해놓고 REC rectangle 사각형 그리는 명령, 그래서 동일하게 0,0 엔터, 297,210 엔터. Z 엔터 A 엔터를 하면은 이제 크기가 딱 맞아 떨어지니까 이 상태에서 offset으로 10만큼 안으로 띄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깥쪽 사각형은 삭제를 하고, 그리고 이제 우측 상단에 시험 응시생 여러분들의 그 수험번호와 이름과 일자를 기재를 해야겠죠. 예. 이거는 문제 시험 때 아예 문제에서 제공이 되니까, 그래서 일단 사각형은 그룹화가 되어 있으니까 explode X enter, 그룹화를 푸신 다음에 offset으로 문제에 주어져 있는 대로 30, 25, 그 다음에 8만큼 하나, 둘, 셋 trim으로 정리하신 다음에 글자를 지금 입력하셔도 좋고 뭐 나중에 입력하셔도 좋습니다. 뭐 지금 입력을 할까요? T enter 해서 여기 끝점, 여기 끝점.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의 글자 크기는 3이니까 예, 글자 크기를 3으로 설정을 하고, 그리고 가운데에 보기 좋게 오게 해야 되니까 자리 맞추기에서 중간 중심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수험번호 입력하고 바깥쪽 빈 공간 클릭. 예. 완성이 됐죠. 그리고 나면 카피로 한영키 확인하시고 카피로 이 글자를 선택해서 끝점을 찍어서 클릭 클릭, 그리고 클릭 클릭 클릭.
살짝 우측에 있는 그 글자들이 왼쪽으로 몰려 있으니까 무브로 세 개 선택해서 살짝 옆으로 이렇게 이동시켜주면 보기 좋게 이제 정렬이 되겠죠. 글자를 편집하는 방법은 해당하는 문자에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문자 편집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험번호 입력하시고 이름, 그 다음에 일자, 이름은 조인성, 그 다음에 2021년 4월 1일, 네, 오늘 날짜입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면 이제 수험표라는 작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뭐를 해줘야 되냐? viewport로 이제 구역을 나눠야겠죠. 이게 문제입니다. 저희 학원에서 이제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은 메뉴에 보시면 이제 2022 버전 같은 경우는 메뉴에 배치에 가시면 여기 배치 viewport 그룹, 배치 탭에 여기 배치 viewport 그룹에 이 직사각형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직사각형을 클릭을 하면 되는데 그 전에 도면층을 viewport로 바꿔주셔야 돼요. 이거는 그 시험 공지사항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도면층에서 현재 도면층이 0인데 viewport로 도면층을 바꿔주신 다음에 배치 탭에 여기 직사각형 2022 버전입니다. 직사각형에 직사각형을 누르면 이제 viewport가 실행이 될 건데 여기서 4 엔터, 그리고 나서 왼쪽 상단 모서리 끝점, 우측 하단 모서리 끝점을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이제 이게 메뉴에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단축키가 뭐냐면 MV입니다. M 그 다음에 V. 그러니까 배치 메뉴가 없어도 이 메뉴를 못 찾아도 그냥 홈에서도 작업이 가능하겠죠. 단축키를 쓰니까. 그래서 자, MV, MV 엔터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viewport 명령이 실행이 되니까 여기서 4 엔터, 그리고 똑같이 끝점, 끝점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viewport가 실행이 됩니다. 이러면 메뉴가 없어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우측 상단에 영역을 삭제를 하시고 delete로, 왜냐하면 이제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만 이제 레이아웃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문제 도면을 보시고 더블 클릭해서 안쪽에다가 마우스 휠을 이용해서 적당히 위치와 크기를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은 문제를 먼저 잘 보세요. 지금 같은 경우는 동일한 크기로 작업을 하시게 되면 평면도가 좀 이게 값이 작고 정면도와 우측면도가 값이 크기 때문에 보기 좋게 배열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바깥쪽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영역을 해제하신 다음에 이렇게 선을 클릭하시면은 선의 외곽에 그립이 뜨는데 이 그립을 클릭해서 크기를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립은, 이 영역은 우리가 그려놓은 rectangle 사각형 밖으로 튀어나가지만 않으면 좀 겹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줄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크기를 조절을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레이아웃을 이렇게 휠을 이용해서 크기와 위치를 적당히 조절을 해주세요. 그리고 문제 도면에 보면 이제 아래쪽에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가 된 상태에서, 확보를 할 수 있는 상태에서 위치를 잡으시면 되고요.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깥쪽을 더블 클릭해서 빠져나가신 다음에 이렇게 이 세 개의 영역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그냥 클릭 클릭해도 되지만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 하단에 여기 다양함이라고 있습니다. 다양함, viewport 축척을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이 viewport 축척을 클릭을 해서 문제에 나와 있는 축척이 2분의 1이죠. 실제 크기보다 2분의 1 크기로 줄여서 그려라. 예, 1대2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크기가 조정이 됩니다. 잘 됐네요. 예. 자, ESC 한번 눌러주시고 이제 MV setup으로 수직과 그 다음에 수평을 맞춰야 되니까 지금은 안 맞죠.
MV setup, 평면도의 영역에 빈 공간에 마우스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굵게 활성화가 되면은 MV setup, MVSETUP입니다. 그래서 명령어를 실행을 한 다음에 정렬 Align A Enter, 그리고 수직으로 맞춰야 되니까 수직 정렬 V Enter. 그러면 기준점을 물어볼 건데 한 가지 MV setup을 하면은 OSnap이 꺼집니다. 객체 스냅이. 그래서 아래쪽에 이 부분, 이 객체 스냅이 꺼져 있는데 이거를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간단하죠? 그냥 클릭만 하시면 돼요. 이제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제도 설정 대화 상자가 뜰 건데, 이거는 뭐 이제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어차피 정렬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끝점하고 교차점을 체크를 해주고 확인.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시면은 끝점이 뜨겠죠. 주의하실 거는 확대를 하시게 되면은 축척이 무너집니다. 예, 축척이 무너지기 때문에 절대 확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다시 해야죠. 예. 그래서 아까 이렇게 영역을 주고 축척을 맞췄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viewport를 동결하기 전까지는 더블 클릭해서 이제 휠을 돌리거나 이렇게 아래로 돌리거나 하시면은 축척이 무너지니까 휠을 돌리시면 안 됩니다. 다시 맞춰야겠네요. 예. 자, 딱 보였죠? 지금 방금 축척이 다시 맞춰지는 거. 더블 클릭, MV, setup, 정렬 A, 수직 V, 객체 스냅 클릭해서 끝점과 교차점을 체크를 하고 확인. 그래서 여기 끝점 클릭, 빈 공간, 정면도의 빈 공간을 클릭 한번 하고 끝점 클릭. 그러면 이렇게 수직으로 맞춰지겠죠. 여기서 빠져나가지 마시고 다시 한번 수평 H, 그래서 끝점 클릭, 라이트 우측면도의 빈 공간을 한번 클릭하고 끝점 클릭 하시면 이렇게 수직과 수평이 맞춰지겠죠. 자, ESC 눌러서 명령에서 빠져나간 다음에 바깥쪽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신 다음에 지금 작업한 viewport는 동결을 시켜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도면층에 가서 도면층 목록 viewport에 두 번째 모양의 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 viewport가 동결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도면층이 viewport이기 때문에 얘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뜹니다. 동결할 수 없다고. 그러니까 도면층을 0으로 바꿔주신 뒤에 그 다음에 viewport에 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서 이렇게 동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잘 됐죠? 지금은 이제 휠을 돌리셔도 돼요. 이렇게. 예, 동결까지 시키신 다음에는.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 건데, 예, 이왕 한 거 나머지 부분도 설명을 드리면, 시험을 볼 때는 이 타이틀이라는 블록이, 이렇게 생긴 타이틀이라는 블록이 주어지는 템플릿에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insert나 삽입 메뉴를 이용해서 삽입을 하신 다음에 이제 글자 입력해서 작업을 하셔야겠죠. 저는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제가 템플릿을. 근데 이제 실제 시험에서는 주어지니까 삽입에 삽입, 블록. 그래서 이건 좀 메뉴가 또 다르구나. <laughs> 어디다 찾아야지? 저의 준비 부족이네요. 예. <laughs> 이것도 메뉴가 바로 안 뜨고 이제 이 부분은 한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블록이 지금 없어서 이제 지금 아예 그냥 제가 이렇게 반지름 후 라인으로 이제 이렇게 선 두 개를 그려서 블록 작성을 눌러서 객체 선택, 블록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이거는 감점입니다. 블록을 만들면 안 되고 타이틀 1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블록을 제가 일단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실제 작업을 하실 때에는 블록을 만드는 게 아니라 메뉴에 여기 삽입 메뉴에 이 삽입을 통해서 여러분이 다운로드 받은 템플릿 파일에 블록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타이틀이라는 블록을 가져다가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타이틀 기호는 여기에 타이틀 기호는 저장되어 있는 블록 파일 타이틀을 사용을 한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작성을 하시는 게 아니라 삽입 메뉴를 사용하여 타이틀이라는 블록 파일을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그 모양의 그 개체를. 근데 이제 이게 시험이 2022 버전에서 시험을 경험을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여기 삽입 메뉴에 그 삽입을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이제 타이틀 블록이 있지 않을까. 제가 이거는 지금 즉석에서 만든 겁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삽입 메뉴를 눌렀을 때 이 타이틀 블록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그 부분은 시험을 진행하는 감독관한테 좀 도움을 요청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시험 감독이란 거는 시험을 볼 때 감독하는 게 주 업무가 아니라 사실 수험생들, 시험 응시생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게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타이틀을 클릭을 하고 나서 어디다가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타이틀 블록이 삽입이 될 겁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타이틀 블록을 만들 때 기준점을 잡지 않고 그냥 빈 공간에다 만들었더니 이렇게 뜨는데, 여기를 클릭했더니 연습을 하실 때는 이것만 좀 기억을 해 놓으시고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 시험 볼 때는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 아래쪽에다 놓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적당한 위치에 문제 도면을 보고 배치를 하신 다음에 위치를 잡은 다음에 T엔터 글자 입력을 하셔야겠죠. 예. 크기는 3.5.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중간 중심을 굳이 맞추지 않아도 되지만 뭐 해줘도 좋겠죠. 그래서 정면도 무브로 얘를 움직이셔도 좋고, 아니면은 이 텍스트 개체를 클릭을 했을 때 나오는 이 그립을 통해서 이렇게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문제 도면과 비슷하게 좀 보기 좋게, 조건을 만족하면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축척 2분의 1도 입력해야 되니까 T엔터 해서 다시 한번 텍스트 상자를 삽입한 다음에 이 축척 2분의 1은 글자 크기가 2.5니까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축척 2분의 1. 그래서 마찬가지로 적당히 위치를 잡으시고 하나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시면은 카피 명령을 써서 이 개체들을 전부 선택한 다음에 위쪽으로 하나, 그 다음에 우측으로 하나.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개체들도 수직 수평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글자만 더블 클릭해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셨으면은 시험에 글자들은 문자 도면층으로 설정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들을 이렇게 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혹시라도 이렇게 클릭하다가 잘못해서 선을 클릭했어, 블록을 클릭했어. 그러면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하시면 선택이 해지가 됩니다. 그래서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글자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홈에 가서 도면층에 지금 선택한 글자 개체들의 도면층을 문자로 설정하겠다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검도를 하실 땐 어떻게 하시면 되냐, 도면층에 가서 그 문자 도면층의 이 앞에 전구따마를 한번 이렇게 꺼주시면은 글자가 다 사라져야 돼요. 예. 사라져야 제대로 아, 글자들을 문자 도면층으로 설정을 했구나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페이지 설정을 해줘야 되니까 아래쪽에 있는 이 배치 1탭에다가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고 우클릭 페이지 설정 관리자 들어가셔서 새로 만들기, 그리고 수정. 새로 만들기가 아니라 배치를 선택하고 수정. 자, 이렇게 이제 plot 창이 뜰 건데, 오, 다 돼 있네. dwg2pdf.pc3로 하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ISO 전체 페이지 A4 297210, 그 다음에 plot 대상은 범위, plot의 중심, 축척은 1:1, monochrome, 도면 방향 가로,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를 만들어 놓은 걸 갖다 썼기 때문에 다 설정이 되어 있는데 다시 설명을 드리면, 프린터는 dwg2pdf.pc3, 용지 크기는 ISO 전체 페이지 A4 297210, plot 대상 범위, 그리고 plot의 중심 체크하시고, 이거는 확인만 하셔도 돼요. 축척 1:1은 확인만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메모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plot 스타일은 monochrome, 이것도 되어 있을 겁니다. 확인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반드시 마지막에 다 설정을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페이지 설정. 네. 그러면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을 하고 닫기를 눌러주시면 완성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CAT2급 문제의 배치 작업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2019, 2014 버전부터 2022 버전까지 굉장히 이제 AutoCAD가 다양한 버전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버전에 따라 그 메뉴의 다름에서 오는 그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제 좀 설명을 드렸고, 2022 버전에서 지금 안내를 드렸습니다. 혹시 버전이 달라서 메뉴가 없어도 제가 지금 설명드린 방법대로 작업을 하신다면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배치 작업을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2020, <laughs> 뭐라는 거냐. 2022 버전에서의 배치 작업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시험을 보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